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주천 지역 선출지 재선의 신준용 영월군 의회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영월 군민 여러분, 그리고 또 존경하는 우리 주천 주민 여러분, 주천이 낳아주시고 주천에서 키워주신 영월군의회 신준용 의원입니다. 최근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시는 이때에 선거 홍보를 하기 위해 마이크를 잡고 이 자리에 서 있는 제가 몹시도 죄송스러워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가 종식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쟁을 할 때에도 밥은 먹고 해야 하듯이 우리 영월, 평창, 홍천, 횡성의 대표를 뽑는 국회의원 선거 또한 치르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어떤 결정을 하시겠습니까? 그놈이 그놈이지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분들 중에서도 조금이라도 나은 사람을 뽑아서 우리의 일꾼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중앙에 인맥도 없고 조직도 없는 무소속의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국민들이 주신 신성한 권한인 대통령의 직분을 다하지 못해서 탄핵당하고 교도소에 가 계신 박근혜 전 대통령의 미래통합당, 국민의 신뢰를 잃어버린 그 당의 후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여기 집권여당의 힘있는 후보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1번 원경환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의 정당이 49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 정당 중에서 애국과 안보를 늘상 부르짖는 정당이 있습니다. 바로 미래통합당입니다. 말로는 애국과 안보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도대체 그 당에는 왜 그렇게 군대 가지 않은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계시는 우리 국회의원 후보 유모 후보님도 군대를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하여튼 군대 생활 안 했습니다. 그 당의 당대표 되시는 황모 대표님도 군대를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군대 생활 안 했습니다. 전직 이명박 박근혜 두 대통령 역시 군대 생활 안 했습니다. 우리 원경환 후보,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5대 장성 중에 하나인 육군 병장 출신입니다. 두 아들 다 육군 병장 출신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공수특전단 출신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기본이 돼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원경환 후보는 평창의 시골의 어느 이름 모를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젊은 시절 농협에 입사하여 농민들의 아픔과 어려움을 일찌감치 깨달았던 분입니다. 그리고 경찰에 입문하여 경찰의 최고봉인 강원청장을 거쳐 대한민국 경찰의 제2인자인 서울지방청장을 공직 31년에 명예로운 그 직을 마무리하시고 오신 분입니다. 어떻게 평창의 촌사람이 서울지방청장까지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원경환 후보는 부하들로부터 존경받는 정직함이 있는 사람입니다. 직장 상사로부터 신뢰받는 성실함이 있는 사람입니다. 원경환 후보는 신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원경환 후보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지금 앞에서 우리 김경식 도의원 연설하셨듯이 선거 때마다 나오는 후보들의 무분별한 공약이 주민들의 눈을 흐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야당 국회의원, 그것도 초선 의원이 수천억의 예산을 끌어다가 이 지역의 발전기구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대통령 문재인 허락이 없이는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집권여당의 후보여야만 주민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모든 일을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집권여당의 더불어민주당의 기호 1번 원경환 후보를 도와주십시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밤잠을 설치가면서 말단 공무원부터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이 코로나 사태를 극복하기 위하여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여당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이러한 정부 여당을 도와주십시오. 원경환 후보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